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대박나세요. 로또 천육십 회용 예상번호 필터입니다. 로또 입문자들을 위하여 준비한 필터이고요. 로또를 제대로 즐기고 연구하는 즐거움을 찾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로또는 일주일을 연구하고 직접 용지에 마크하는 그 맛이죠. 먼저 천오십구 회 당첨번호 출연 현황과 생성조합 성적입니다. 천오십구 회용 예상번호 필터로 만들어진 조합은 총 백구십구만 오십구 조합으로 일 등 일 조합, 이 등 이 조합, 삼 등 백이십육 조합, 사 등 사천삼백오 조합, 오 등 오만 오천칠백이십 조합, 합계 육만 백오십사 조합으로 당첨률은 삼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 개인적으로 기본 당첨률 이 점 삼 퍼센트 이상이거나 삼 등 이상 조합에 출연이 있으면 만족하고 있습니다. 로또 천육십 회 예상번호 필터입니다. 필터의 포함 수량은 참고용으로 보시고 개인별로 필터의 포함 수량을 조금 더 조절하거나 여러 고수님들의 정보를 참조하여 새로운 필터를 더 추가하여 좋은 조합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필터의 번호 그룹을 선택하실 때는 지난 회차들의 영상을 참조하시어 선택하시고 저도 몰랐던 게 개인의 좋은 자료 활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예상번호 필터로 포함 수량 수정이 없이 만들어질 조합 수량은 삼백이십팔만 이천이백사십일 조합입니다. 금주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합니다. 무리한 구매를 피하고 소액 투자 큰 즐거움으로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